고경시 30번 실수 x에 대하여 다음 두 조건. 자, 이 두 조건이 있다. 명제 P이면 not Q와 not P이면 Q가 모두 참이 되어라. 자, 그 얘기는 요 명제가 참이란 얘기는 진리집합끼리의 포함 관계가, 자, 요건 요렇단 얘기죠. 요거는 요렇단 얘기. 자, 근데 요거 대우를 보면 not Q이면 P이다 하죠. 그 얘기는 Q의 여집합이면 P야. 그럼 여기 한번 볼까? 자, Q의 여집합. 서로가 서로를 포함하지. 자, 이건 무슨 얘기지? 너도 너를 포함하고 또 너도 너를 포함해. 서로가 서로를 포함해. 그럼 너하고 너하고 같단 얘기지. P하고 Q의 여집합. 그러니까 A가 B를 포함해. 아니죠. A가 B의 부분집합이야. 근데 또 B가 A의 부분집합이야. 이거는 A랑 B랑 같단 얘기. 자, 그러니까 요런 얘기네 지금. 아직까지 P와 Q가 뭔지 보기도 전에 일단 둘의 관계가 일단 이렇다는 거야. 그럼 얘는 X는 일단 자, 2분의 A겠죠. 뭐 이게 얼마인지 모르지만 요 놈은 어떤 놈이냐면 자, Q의 여집합을 내가 봐야 되잖아. 그러니까 not Q를 봐야 돼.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bx 플러스 9. 자, 요거 요렇게 바뀌어야죠. not Q면 작거나 같다로 바뀌어. <clears throat> 그래서 요걸 만족하려면 요거의 해가 2분의 a가 나온단 말이죠. 2분의 a가 요거의 해다. 그렇단 얘기는 얘가 딱 어떤 값이 딱 나왔잖아. 그럼 얘가 아래로 볼록한 요놈이 0보다 x축보다 밑에 있는 범위가 이렇게 여러 개가 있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있는 게 아니라 요런 딱 하나의 값이 나왔다는 얘기는 얘가 이렇게 존재한다는 얘기지. 이렇게. 그리고 이 자리가 2분의 a다 이 말이야. 그래야 지금 요게 주어진 조건을 만족하는 거고, 근데 그렇다는 얘기는 얘가 중근을 가져야 되는데 지금 요 식이 요거란 얘기죠. 그러면. 그래서 자, x는 3인데 이게 요 값이 3이잖아. 그러니까 요 값이 3이어야 돼. 그러니까 a는 6이란 얘기고, 그 다음에 이걸 전개한 값이 여기가 마이너스 6일 테니까 x제곱 마이너스 6x 더하기 9 이렇게 나올 테니까 b는 6이어야죠. 합을 구하라고 했구나. 그 답은 12라고 답하면 되겠지. 아주 간단하네.